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유한양행 한번 봅시다. 야, 이 차트가 괜찮네. 와, 아래 꼬리 먹은 거 봐봐라. 이거 지금 계속해서 댓글로 얘 언제 올라가요? 힘들어 죽겠어요 라고 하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아니 우리 이거 봐봐요. 이거 내가 나도 여기에서 샀거든요. 나도 여기에서 샀는데 솔직히 사자말자 쭉 떨어져 가지고 거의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는 형님들 나도 물렸습니다로 창피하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자, 그러다가 이제 아래쪽에서 지탱받고 나서 한 단계 value up 했죠. 그러고 나서 갭을 만들면서 2단계 value up을 했어요. 자, 이 구간이 결국 이 구간이야. 뚫어줄 곳들을 뚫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지금 막히고 있는데 이제는 또 12만원대죠. 13만원대를 뚫어주면서 움직일 거고, 밑으로 툭 떨어지면서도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했는데 어헛! 여기가 저항선이야. 여기가 지지선이야. 그 다음부터 올라갈 거야 하니까 진짜 밟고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하고 감안해 봤을 때는 아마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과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막 좀 더 이야기를 할까? 쫄지 마라. 진짜 괜찮은 흐름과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굳이 여기에서 쫄아갖고 아, 야, 안 될 놈의 새끼입니다, 형님들. 버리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다니까. 진짜. 그래가지고 내 이야기 하는 거야. 좋으니까 제발 그냥 좀 들고 있으시라고. 제발 그냥 좀 들고 있으세요. 좋은 거 같아. 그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쫄지 말고, 진짜 진짜 쫄지 말고 그냥 들고 있으세요. 반도체 아저씨 뭐 언제 이런 거 틀리더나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이 더 잘 알잖아. <laughs> 그러니까 꽉 쥐고 있으세요. 진짜 좋아서 내 이야기 하는 거예요. 좋아요, 진짜. 좋으니까 그냥 꽉 쥐고 있으세요. 유한양행 막말로 돈 많은 바이오 회사잖아요. 돈이 많은 바이오 회사는요, 애지간하면 안 죽어요, 형님들. 뭐 이거는 형님들이 더 잘 알잖아요. 돈 많은 바이오 회사가 왜 죽어요? 그러니까 꽉 잡고 있다 보면은 결국은 우리들이 멘탈만 잡고 있으시면은 밟고 올라가고 밟고 올라가고 하면서 목표가인 50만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얘 너무 싸 지금. 돈 많은 바이오 회사가 너무 싼 거 같아. 이렇게 싸서는 안 되거든 사실. 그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돈 많은 바이오 회사 형님들이 멘탈만 안 털리다 보면 결국은 위로 밟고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크거든요.
거기에다가 뭐 시장도 괜찮고 차트도 괜찮고 뭐 렉라자, 그러니까 돈이 많으니까 FDA를 유일하게 통과한 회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까지 감안해 봤을 때 얘 진짜 괜찮거든요. 그냥 꽉 쥐고 있으세요. 아, 진짜 좋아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털리지 말고 꽉 잡고 있어. 알았죠? 아, 제발요. 아, 오늘 시장도 나쁘지 않고요. 일단은 오늘 시장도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어제 우리 시장 꺼질 때 비트코인도 조금 꺼졌던 날이거든요. 그랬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아래쪽에서부터 다시 또 말고 올라와가지고, 야, 얘 세다. 얘 또 많이 올라가면 13만 불도 가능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다가 뭐 미국 증시도 그래요. 뭐 엔비디아가 연일 최고점을 때리고 있어가지고 그냥 빨간색이면 계속 연일 최고점이에요. 뭐 여기에다가 테슬라도 지금 미쳐 날뛰고 있고, 여기 뭐 지금 괜찮죠. 뭐 거기에다가 계속해서 밀렸던 바이오가 존슨앤존슨이 6%가 올랐다. 이 말은 그냥 지금 바이오 시장이 좋다 정도. 여기에다 일라이 릴리도 지금 2% 정도 올랐다. 지금 바이오 시장이 뭐 의약품 관세 때문에 뭔가 무너졌는데 뭐 괜찮은 것들이 다시 뉴스가 뜬 느낌. 여기에다가 뭐 지금 영국 시장도 뭐 영국 증시 사상 최고가 경신, 뭐 여기에다가 지금 뭐라고 해야 되노? 또 미국 빅테크 부활, 나스닥 최고치 경신. 그러니까 지금 계속 해가지고 다른 나라 시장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이 최고치를 경신하지 못해도 그래도 우리나라 시장도 좀 계속해서 좋은 분위기로 잡힌다는 거지. 뭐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사실 내가 형님들한테 매매하는 것도 멘탈 잡아라 멘탈 잡아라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것도 결국은 시장이 조금 돌고 돌면서 좋아지니까 약간 주도주나 이러한 것들을 전망해가지고 그런 것들만 신경 쓰면은 결국은 뭐다? 우리는 우리 괜찮은 종목들 잡으면서 우리 주식을 잘 이끌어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멘탈 이야기 많이 하는 거예요. 내가 솔직히 내 자랑할 것 같았으면 멘탈 이야기를 왜 하냐. 그냥 나는 이렇게 했는데 형님들 왜 이렇게 못 하셨어요? 주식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러고 말지. 안 그래? <laughs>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멘탈 멘탈 이야기를 되게 좀 많이 했는데 그런 거지. 이게 멘탈이 결국은 나는 주식에서 전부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가지고 바이오 안, 나도 이게 내 개인 포트인데 보시면 나도 물려있는 게 있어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동진 쎄미켐도 그렇고 뭐 루닛도 그렇고 뭐 현대힘스도 그렇고 겁나 물려있는 것들이 많아. 근데 또 고수익인 친구들도 많아. 이게 내가 이 친구들이 뭐 한없이 그냥 잘 갔을까? 아니라니까. 요 보시면은 내가 최근 것 좀 이야기를 해볼까? 에코플라스틱이 지금 뭐 4% 5%인데 얘가 좀 세게 올라가면 10%도 넘게 올라갔어요. 근데 얘 솔직히 샀을 때 7월 8일 날 샀거든요. 이날 샀어요. 이날. 사실 솔직히 좀 높은 데서 샀어. 여기서 사서 오히려 첫 사자말자 떨어지고 그 다음날 떨어지고 또 떨어져가지고 그냥 마이너스 7%까지 됐었어요. 마이너스 7%. 그랬는데 이게 결국은 바닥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쫙 꼬리도 난 게 뭐 이거 더 올라가겠지 아마. 아, 이거 그냥 내가 나 혼자서 이게 그냥 그게 아니라 형님들도 공유를 해드리는 거야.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반도체 아저씨가 매매할 때 물론 종목들 전부 다 이게 다 영상 찍는 종목이긴 해요. 나는 영상 찍는 이유가 지금 아침 시간이잖아. 4시잖아. 4시 반인데 아침 4시 반에 이렇게 이 염병 떠는 이유가 그냥 내가 매매해서 수익 보려고, 내 종목들 한 번 더 정리하려고 그러면서 영상을 좀 찍고, 그 다음에 형님들한테도 좋은 종목 기껏 받았으니까 내가 들고 가는 이상은 좋은 종목이니까 들고 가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는 거고, 뭐 여기에다가 뭐 또 뭐 있냐. 유한양행이랑 이수페타시스 있죠. 뭐 솔직히 이수페타시스는 반도체 아저씨 시그니처 픽이기도 하고, 6월 10일 이때부터 갑자기 사가지고 평생을 45,000원 못 들어주던 애인데 갑자기 팍 사가지고 탁 하고 올라가는 거 봐봐. 지금 얘 44% 그렇게 수익 중이거든요. 뭐 여기 유한양행 이제 바이오주인데 많이는 안 올라갔어요. 이때 사가지고 거의 한 2주간 물렸는데도 형님들한테 괜찮다, 멘탈만 잡고 있으면 올라간다 했는데 또 쫙 올라갔어. 그러니까 이게 바이오야. 이게 바이오예요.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대한항공. 얘는 뭐 사실 사자말자 여기 받쳐지고 나서 사면은 사자말자 쫙 올라갔는데 좀 빠졌죠. 근데 얘도 아마 지금 아랫자리 좀 지탱을 하고 있는 분위기라서 아마 받쳐가지고 올라가면 또 많이 올라가겠지. 뭐 요런 것들. 휴림로봇 또 주말에 영상 찍은 거거든. 그래, 대한항공은 최근 주말에 영상 찍고 올린 거고, 월요일날, 이 금요일날 이 쫙 올라갔다 이 빠졌는데 난 여기서 들어간 거거든. 월요일날 주말 영상 찍고 아침에 영상 찍고 올린 거고. 휴림로봇도 마찬가지. 휴림로봇도 주말에 영상 쫙 찍고 이날 샀거든요. 그리고 나서 쫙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가 많이 올라갈 때 50%까지 수익 났는데 일단 떨어진 거 냅뒀어. 아마 올라가면 더 올라가면서 이거 찢을 거니까. 해가지고 주도적으로 가는 것들을 전망하면서 최대한 맞게 가는 거지. 하면 지금 대충 이 며칠 전에 찍은 건데 더 올랐죠 지금은. 이수페타시스도 지금은 44%고, 휴림로봇은 지금 38% 정도 수익이고, 에코플라스틱은 조금 떨어졌는데 한 4% 정도 수익이고, 대한항공도 조금 떨어져서 한 3% 정도 수익이고. 그러니까 어쨌든 주도적으로 주도주들 하면서 내 매매들 최대한 멘탈 지키면은 내가 잃을 일이 없다. 뭐 그렇게 끌고 가다 보면 이런 고수익이 나오는 거야. 두산퓨얼셀 뭐 63%, 뭐 아난티 대아티아이 합쳐서 거의 한 70%.
뭐 LG CNS 빠졌는데도 50%, 휴림로봇 뭐 이렇게 올라갔죠. 뭐 거기에다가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이런 것들. 고수익이 나오려면요, 결국은 내 종목들을 사는 것도 중요한데 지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키는 게 중요하고 멘탈 잡아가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펩트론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펩트론이 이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사서 이렇게 쫙 올라갔었거든요. 50 몇 프로가 수익이 났었어 이때도. 그랬는데 얘가 갑자기 하한가 땅 가면서 얘 개미털기였거든요. 내가 개미털기라고 아마 나 혼자서 이야기했을걸. 그 유튜브 그 커뮤니티에도 적어놨어. 그러나서 마이너스까지 갔는데 괜찮다고 했어. 형님들한테 멘탈 잡으라고. 오히려 사실 분들 여기서 사셔도 좋다고 했어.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가서 마침내 최고점을 다시 뚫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53% 이렇게 나오는데 얘 아마 오늘 바이오 좋고 하면 한 또 쫙 하고 올라가면서 또 센 모습 보여줄 거야. 그래서 바이오들 이렇게 잘 가고 있고 대한항공 이렇게 들고 가고 있고 그런 거야. 반도체 아저씨는 결국 제일 주식에서 중요한 건 멘탈이고 괜찮은 종목을 샀다면은 멘탈만 잡아서 이끌어 간다면은 좋다라고 보는 거지. 이거 아까도 말했듯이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형님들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거야. 따라 하세요. 뭐 이거 뭐 별거라고 그냥 내 매매할 때 보내드리는 건데 장인장모 친구들도 보내드리는 거니까 그냥 따라 하세요. 대신에 뭐 나는 좀 바라는 거 딱 하나지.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줘. 아니, 여기 밑에 그냥 버튼 딸깍딸깍만 눌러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뭐 다른 게 아니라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나 유튜브 수익은 조금 필요해요. 유튜브 수익이 왜 필요하냐면 또 그럼 네 주식 수익 잘 본다고 해놓고는 유튜브 수익은 왜 필요한데 이런 이야기 하시는 형님들이 있는데 이거랑 솔직히 주식 수익은요 마누라가 전부 들고 가. 매달 15일 되면 다 들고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돈 모자라면 일부 이제 익절익절 워낙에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비중을 조금씩 줄이면서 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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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서 마누라 필요한 돈 맞춰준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사는 거고, 유튜브 수익 그래도 수익 좀 남는 거랑 유튜브 수익 합쳐가지고 나는 좀 유기견 센터라든지 고아원이라든지 이런 데 좀 도와주고 있어요. 나 요즘에 매주 주말마다 유기견 센터 봉사활동 가잖아. 고아원은 뭐 애시당초에 대학교 때부터 내가 교육봉사 했던 데고, 대구라 가지고 요즘 못 가고 애들도 있고 해가지고 못 가는데 유기견 센터는 가고 있어요 매주. 그래서 좀 여름에 하도 안락사도 많고 해가지고 얘네들 한 애들이라도 좀 살리려고 가는 건데 그냥 애들 불쌍하잖아요. 내가 본래 좀 오지랖도 넓고 그래요. 개도 좋아하고.
주식이랑 똑같기도 하고 얘네들 좀만 살려놓으면 좋은 주인 나와가지고 행복하게 사는데 주식도 마찬가지. 좀만 멘탈 지켜가지고 잡으면은 고수익 나올 건데 다 손절하고 죽여버리는 게 문제지. 그래서 한 해라도 더 내가 좀 지켜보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 그냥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나 유튜브 수익으로 애들 좀 도와줍시다. 형님들 수익 나는 거는 뭐 좀 알차게 쓰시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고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이것도 한번 봅시다. 이거 중요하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둘, 셋, 넷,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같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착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야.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